크게.
더 열어요.
제가 발표하겠습니다 해봐. 제가, 응?
더 열어요. 더 열어요.
저요, 저요. 자, 누가 발표할래?
네. 기현이야.
<laughs> 자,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
기현이야.
발표할 사람 손 들어야죠.
기현이야. 기현이야.
저요, 저요 해야지.
더 열어요.
<laughs> 그렇지.
나.
어, 맞아. 거기 우리가 사는 곳 맞아. 대한민국.
얘는 우였던 애야 오야 안 하는 우리야?
우리가 안 사는 곳이야, 저기는. 우리가 사는 곳이 어디라고?
야.
그래, 맞아. 대한민국. 지안아, 이거 어제도 했다고? 어제 있었어, 없었어?
맞다.
어?
있었다.
근데 지금은?
있다.
있어?
응. 근데요?
응.
사람들요?
다 떨어졌는데 거의 다 떨어졌다.
뭐, 못해. 뭐야, 거의 다 떨어져.
다 떨어졌다. 너 이제 넣어줘.
어?
많이 넣어야지. 한 번에 다 넣어.
예?
됐다. 글 써보자. 쭉, 어, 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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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글뱅글이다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하나, 하나,
우와! 또 빨리! 우와! 우와!
아,
우와! 발사!
이도 가운데 하고 나, N H N H와 빼빼 나,
음. 작은 것들도 같이 돌아가지.
자연도다, 자연도 자연도다, 자연도 자연도다, 자연,
음. 음. 지안아, 이게 큰 자석이 자력이 세가지고 작은 자석들이 이 큰 자석을 따라서 쳐다보고 돌아가는 거야. 우와!
왜,
돌려야지, 돌려야지.
안 돼요.
우와! 지안이가 돌리니까 불이 깜빡깜빡한다.
여기도 해봐요. 여기도 되나?
아빠야, 아빠야.
응? 그래, 아빠랑 쟤랑 같이. 하나, 둘, 셋.
엄마 저 발견하나?
네, 준비 시작. 누가 더 빨리 돌리나? 우와, 재현이 엄청 빨라. 오케이. 응? 응. 앞으로 지한이가 한번 툭 쳐줘. 손으로 밀어. 그렇지.
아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
세 개 다 해놓고 한번 해보자 또.
아빠 누난데 들어?
응.
아빠 누난데 손 없어?
알았어.
손 없어?
응. 응. 어, 아빠 손이 있잖아.
손 없어.
아빠 여기 가운데 하나.
가운데 가운데 있는 애들 빨리 가운 가운데 있는 애들 왜?
<laughs> 두 마리 한 번에 다 맞췄어. 진짜 잘한다, 지안아. 우와. 저 새, 새 그림 다시 맞추면 돼. 새 있지, 새. 새 맞춰봐. 다시 시작해.
야,
그럼 딴 거, 딴 거 해보고 싶어 하면 돼. 그래. 어, 다시 쓰러뜨려.
우리 우리 야.
응. 그래, 해. 다시. 안, 빗나갔어. 노골. 어, 쨍그랑 꼬린.